해와 바람. 어느 날 샘이 많은 바람이 해를 찾아왔어요.
이봐, 세상에서 누가 제일 힘이 센 줄 알아?
누군데?
바로 나 바람이야.
정말 그럴까?
그때 마침 한 나그네가 길을 가고 있었어요.
그럼 우리 누가 더 센지 겨뤄볼까?
어떻게?
저 나그네 외투를 먼저 벗긴 사람이 이기는 거야.
좋아, 어디 한번 해봐.
후,
바람은 나그네를 향해 힘껏 입김을 불었어요.
후,
왜 이렇게 날씨가 추워졌지?
후, 후, 후.
어휴, 추워. 옷을 좀 더 단단히 여며야겠군.
허허, 후, 힘들어. 더 이상 못 참겠다.
지쳐버린 바람이 물러서자 해가 나섰어요.
자, 이제 내가 하는 거 잘 봐.
응, 아까는 춥더 이제는 또 더워지네.
자, 좀 더 비춰볼까?
어휴, 못 참겠다. 외투를 벗어야지.
해와 바람. 어느 날 샘이 많은 바람이 해를 찾아왔어요.
이봐, 세상에서 누가 가장 힘이 센 줄 알아?
누군데?
바로 나, 바람이야.
정말 그럴까?
그때 마침 한 나그네가 길을 가고 있었어요.
좋아, 그럼 우리 누가 더 센지 겨뤄볼까?
어떻게?
저 나그네의 외투를 먼저 벗기면 이기는 걸로 하자.
좋아, 어디 한번 해봐.
바람은 나그네를 향해 힘껏 입김을 불었어요.
후, 후,
왜 이렇게 날씨가 추워졌지?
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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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
어휴, 추워. 옷이 좀 더 단단히 여며야겠군.
헉, 헉. 어우, 힘들어. 더는 못하겠다.
지쳐버린 바람이 물러서자 해가 나섰어요.
자, 이제 내가 하는 것을 잘 봐. 어? 아까는 춥더니 이젠 또 더워지네. 좀 더 세게 비추어 볼까? 어휴, 못 참겠다. 외투를 벗어야지.
해와 바람. 어느 날 샘이 많은 바람이 해를 찾아왔어요.
이봐, 세상에서 누가 가장 힘이 센 줄 알아?
누군데?
바로 나, 바람이야.
정말 그럴까?
그때 마침 한 나그네가 길을 가고 있었어요.
좋아, 그럼 우리 누가 더 센지 겨뤄볼까?
어떻게?
저 나그네 외투를 먼저 벗기면 이기는 걸로 하자.
좋아, 어디 한번 해봐.
바람은 나그네를 향해 힘껏 입김을 불었어요.
후후,
왜 이렇게 날씨가 추워졌지?
후후후.
어, 추워. 옷을 좀 더 단단히 여며야겠군.
어휴, 힘들어. 넌 못하겠다.
지쳐버린 바람이 물러서자 해가 나섰어요.
자, 이제 내가 하는 것을 잘 봐. 어, 아까는 춥더니 이제는 또 더워지네. 자, 좀 더 세게 비춰볼까? 어휴, 못 참겠다. 외투를 벗어야지.
해와 바람. 어느 날 샘이 많은 바람이 해를 찾아왔어요.
이봐, 세상에서 누가 가장 힘이 센 줄 알아?
누군데?
바로 나 바람이야.
정말 그럴까?
그때 마침 한 나그네가 길을 가고 있었어요.
좋아, 그럼 우리 누가 더 센지 겨루어 볼까?
어떻게?
저 나그네의 외투를 먼저 벗기면 이기는 걸로 하자.
좋아, 어디 한번 해봐.
바람은 나그네를 향해 힘껏 입김을 불었어요.
후,
아, 왜 이렇게 날씨가 추워졌지?
후, 후.
아휴, 추워. 옷을 좀 더 단단하여며야겠군.
허허, 어휴, 힘들어. 더 이상은 못하겠다.
지쳐버린 바람이 물러서자 해가 나섰어요.
이제 내가 하는 것을 잘 봐.
어, 아까 추웠니 이제는 또 더워졌네.
자, 좀 더 세게 비추어 볼까?
어휴, 못 참겠다.
다, 왜,
외투를 벗어야지.